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저녁에 있는 경기 EPL하고 세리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레스터시티하고 맨시티 있네요. 오늘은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맨시티 요즘 너무 안 좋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너무 큽니다, 폭이. 그쵸? 한번 쭉 볼게요. 네, 이거는 지금의 흐름에서 맨시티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21년부터 바뀌었다고 배당표를 본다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지금의 맨시티는 의미가 없어서 레스터도 부상자가 상당하고 맨시티도 장난 아니죠. 한번 보겠습니다. 1.25 배당. 1.25 전체적인 흐름 EPL 안에서도 그쵸? 무가 있네요. 무가 레스터시티 또 수비로 내려앉으려나? 자, 그러면 저 이거 다 봤는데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보고 이거 저번에도 가져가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믿어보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두 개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안전하게 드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요거 두 개 가져가세요. EPL. 자, 크리스탈하고 사우스햄튼 1.44. 자, 전체적인 흐름 EPL 안에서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쵸? 무역배. 그러면 저 요거 보겠습니다. 요거 저희 두 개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 제 생각은 여기 가는 사람들 다 죽어라. 144 가도 햄모만 나오고 이렇게 빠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 이렇게 제 생각은 이렇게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빠지면 더 좋고. 그래서 두 개 보겠습니다. 두 개. 그 다음에 에버튼하고 노팅엄포. 근데 이게 지금 이건 프렌이거든요. 역배로 나와도 좋고. 2.29 한번 보겠습니다. 그쵸? EPL에서도 무가 나왔던 거라서. 그쵸? 그러면 저 이거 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 에버튼하고 노팅엄포 요거 두 개 볼게요. 다음 풀럼하고 본머스. 이게 아직 배변이 없는데 풀럼이 정배라 홈이라고. 풀럼 한번 보겠습니다. 2.12. 자, 요건데 전체적인 흐름하고 EPL에서도 이거예요. 그러면 보셨죠? 그럼 저는 저 요거 갈게요. 요거 요거 두 개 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원래 이렇게 보고 싶은, 저 이게 이렇게 볼게요. 물론 정배 바뀌지 않을까, 배변하지 않을까 싶은데, 만약에 배변 안 하면 전 요거를 이렇게 가고 싶은데, 바뀌면 일로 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 전이니까 이렇게 두 개 볼게요. 이렇게 두 개 보겠습니다. 토트넘하고 울버햄튼 1.44 이거 똑같죠? 위에 거. 그쵸? 크리스탈 거랑. 저도 요거 두 개 볼게요. 요거 두 개. 전 요거 두 개 보겠습니다. 토트넘하고 울버햄튼 요거 두 개 볼게요. 웨스트햄 리버풀 1.29.
리그 안에서도 핸승 2개, 무 하나인데 이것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하고 같아요. 지금 리버풀 흐름이 좋으니까 여기 가고 싶은 사람은 요거 보험 치고, 그죠? 여기 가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보험 치고. 근데 오늘은 이게 나올 것도 같은데 무가 세다만 핸승. 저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안전하게 드셔야겠다라고 생각되신 분들 요 두 개 가져가세요. 네, EPL은 오늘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 세리에 우디네세 토리노 2.00 배당. 자, 2.00. 자, 전체적인 흐름 세리에 안에서도 이렇게. 근데 이건 지금 누가 봐도 프렌이거든요. 이거. 근데 정배라고 하니까 저 이거 두 개 가져갈게요. 이거 두 개. 저 이거 두 개 보겠습니다. 이거 두 개 볼게요. 그 다음 나폴리하고 베네치아 1.18. 전체적인 흐름 세리에. 그럼 이 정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가 나올 거냐, 그쵸? 그러면 저는 요거 두 개 보겠습니다. 요거 두 개. 안전하게 드실 분들은 요거 가져가세요. 근데 이거 똥배잖아요. 그쵸? 요거 가져가실 분도 요거 보험 쳐야 됩니다. 요렇게. 저는 두 개 볼게요. 유벤하고 피오렌티 1.74. 세리에서도 무역배당 햄무 이거죠. 전체적인 리그 안에서 이렇게 봤을 때 햄무 빼 유벤투스라.
저 요거 두 개 볼게요. 요거 두 개 보고 요거 보험 가져가셔야 됩니다. 요거 보험. 저 요거 두 개 볼게요. 마지막 AC 밀란하고 AS 로마 1.92. 전체적인 흐름, 그럼 세리에 이렇게 돼 있어서 저는 375다. 근데 이것도 누가 봐도 프렌인데 한성 현무 한성하고 무. 저 요거 가져갈게요. 요거 두 개 양빵. 요거 보험 가져가겠습니다. 요거 보험. 저 이렇게 볼게요. 기록식 보시면 이게 다 나오려나? 배당이 안 나오는데 저는 그래도 좀 오늘 믿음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요거. 그 다음에 오늘 또 가볼게. 요거. 그다음에 요렇게 3개, 요렇게 하나 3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오늘 요거는 다득점 할 것 같아요, 서로. 그냥 요거는 이쪽에다가 베팅을 하고, 여기는 좀 회복이 되라 라는 의미로. 레스터 시티가 요즘 잘 못해요. 못하는 사람끼리 만났는데 더 못해질 거냐 아니면 좀 회복을 할 거냐 라고 생각을 해서 요거 3개만 오늘 기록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다 화면에 안 나와서 지금 옆에 보이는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오늘 가지고 갈 건 이렇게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거는 반대 이게 8.8, 8.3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안 나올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제 생각은 맨시티는 못 가겠어요. 이거는 배당 자체가 안 돼요. 맨시티는 오늘 안 가고, 토트넘 울버햄프 지금 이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가보려고 하는 게 여기 때입니다. 여기 때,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예, 요렇게 3개, 여기 지금 요렇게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만약 반대로 또 토트넘이 할 수 있는데 토트넘 배당 좋은 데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해줄 거냐 라고 생각해서 이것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지금 가장 좋은 건 울버 쪽이 가장 좋아요. 0대0 하고 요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요거 근데 지금 가장 좋아 보이는 사이드는 이거 울버입니다. 울버. 이렇게. 저 오늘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토트넘 이거 한번 고민하고 한번 고민해 볼게요. 사이드는 또 요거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울버 아니다, 리버풀 저 요거 가져갑니다. 요거랑 요거는 보험 가져가요. 요거 이렇게만 보험 베팅한 금액만 들어올 수 있게끔 보험 가져가고, 보시면 웨스트햄, 네, 여기까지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기 내에서는 들어올 것 같고 3대3이라는 없어 보입니다. 요즘 리버풀 흐름이라면 좀 가져갈 건 여기서 가져갈 것 같아요. 이건 아니고 이렇게 한번 오늘 기록식 베팅 하겠습니다. 오늘 베팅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 저는 또 리그 경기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